아, 2 더하기 2는 3으로 이제 중첩이 된다고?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드롭 확률, 리벤지, 도발 강화. 드롭 확률, 드롭 확률. 이속이나 하나 더 올려줄까? 이속 하나 올려주고. 어차피 꼈다 뭐 빼면 되니까. 회피 행동거리 다 껴주자. 리벤지. 아, 못 끼네. 물댐 경감하지 말고 저거 끼라고? 연속 데미지 방지? 그럼 하나 더 낄 수 있지. 오케이. 여기다 끼고 끼고. 회피 행동거리는 됐고, 이동속도 하나 더 껴주고, 이렇게 하죠. 많이 꼈다. 훨씬 세졌겠는데? 일단 저장 한번 하고. 아노하나님 반갑습니다. 새로 오신 분들 반가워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일단은 내가 해야 되는 퀘스트가 몇 개 있니? 현재 퀘스트는 로봇 조사, 그 다음에 레지스탕스. 이거부터 하죠. 레지스탕스 먼저 찾고 그 다음에 로봇 한번 보고. 아, 맞다. 무기 강화도 해야 되는구나. 무기 강화 안 했다. 오케이, 오케이. 좋은 지적이야. 짐승 가죽 한 개 모자라. 아, 이거 하나. 저 일단 베개 언약. 그러니까 약간 대검은 업그레이드를 했는데 작은 검은 재료가 부족하네. 가죽 하나 벗겨서 와야겠구만. 그 전에 뭐 퀘스트부터 하죠. 뭐 보상으로 줄 수도 있으니. 달려라. 일단 실종된 인원을 찾는 퀘스트부터 하자. 아, 근데 뭐 맵이 바뀌어가지고 이건 좀 알아보기가 좀 어렵다. 저 위로 가는 건가? 와, 이제 막 얘네들 막 바닥에 돌아다니네. 이 위로 가는 길이 있겠지? 좋아, 좋아. 여기 맞군. 저 위쪽인가?
이쪽으로 돌아가면 있을 것 같은데? 나의 데미지가 늘어났기 때문에 너희 같은 쪼그레기들은 없어져야 한다. 멍청이들. 아, 어제는 제가 맞아요, 휴방했어요. 이쪽인데. 뭐지?
こちらオペレーター60、2B さん聞こえますか？
메시지. 왜?
こちら 2B、受信している。
起動したアクセスポイントからのモニタリング信号が途絶しました。位置情報を転送しますので、原因を調査してください。
了解。
통신환경 조사를 수주했습니다. 뭐 시키는 거 졸라 많네 진짜. 어? 왜 이렇게 시키는 게 많은 거야? 통신환경 개선 미션을 했었는데 그게 다시 뭔가 상태가 안 좋아졌다고 하는데, 뭐야 이거? 패드립 보소. 저런 불효자가 지금 엄마 보고 바보라고.
なんで しょうね、今の。
さあ。
뭐야 저거? 얘인가? 아니야, 일단은 무시해. 내 미션부터 하자. 일단 저 위에 내일 낮에는 잘 모르겠어요. 일단 좀 보고.
あの、
ああ、
いくつかあなたに。
はい。
얘한테 이제 기계 생명체에 대해서 물어봐야 돼.
私に回答で きることでしたら、何 なりと。
기계 생명체에 대해서 물어본다.
パスカル。
はい、何でし
この村以外にネットワークから切り離された機械生命体はいる。
걔네들 아까 아담과 이브 걔네가 좀 수상하죠.
この村以外ですか。先日お二人に倒していただいた遊園地の歌姫がそうでしたね。
歌姫。あれが
あ、あとは森の国にもいるのですが。
森の国？
ええ、この近くに広い森があるのです。
숲의 나라?
そこに機械生命体たちが集まって国を作っているのです。とても排他的なグループで、我々は近づくこともできません。
場所は？
廃墟都市の北東にあります。大きな商業施設の廃墟から行けるはずですが、
일단 왠지 기계 생명체들이 이제 모여서 마을을 만들었다는데 그쪽에 가서 좀
あの辺りは最近物騒なので、お 気をつ け。
森 の国。
조사를 또 해야 될 것 같은데. 숲의 나라, 그죠?
調べてみる価値はありそうですね。
숲의 나라로 가야 될 것 같다 느낌이. 상업시설의 흔적에서 삼림지대로 간다. 맞네요. 뭐 알겠어. 일단은 그거 알겠는데, 일단 내가 보조 미션을 할 수 있는 장소가 거대 로봇 조사. 여기를 가서 사막지대 캠프를 가서 이거 조사부터 해야겠다.
일단 저장해주고 사막지대 여기서 일단 미션 2개 한번 좀 완료를 해보죠. 브금이 되게 좋아. 맞아. 카카오랑 트위치랑 어디서 방송하실지 알 수가. 일단은 기본은 트위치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제가 이거 미리 말씀드리는데 좀 요즘에 고민하고 있어요. 고민하고 있고 거의 마음을 굳혔는데 트위치에서 그냥 구독 계약을 하는 게 아니고 그 파트너십 계약 제안이 와가지고 파트너십 계약을 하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활동을 트위치에서밖에 못하는
ふざけんなよジャッカス。お前の道 楽に付き合ってられるか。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지만 또 트위치에서 또 이제 더 많은 이득을 보면서 방송을 할 수 있게 될 수 있을 것 같기 때문에.
ふーんだ、ケチ。
왜 이렇게 오늘 말이 꼬이냐. 어쨌든 그게 되면 아마 메인은 트위치가 될 겁니다. 계약서가 와서 좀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다시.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트위치를 메인으로 보시면 생각하시면 돼요. 구독 버튼도 생기죠. 생기고. 와, 이제 몬스터가 오늘 로봇가 됐는데? 미친. 우와, 데미지 봐, 미친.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깡통 로봇. 와, 에너지 왜 이렇게 한다냐. 레벨 20이면 나보다 더 높네. 이거 한 대 맞으면 갈각인데, 지금? 일단은 너무 무리하면 안 될 것 같아. 잘못하면 한 번에 죽는다, 저거. 레벨 20짜리야. 꽤 강력해 보이거든? 근데 되게 촌스럽게 생겼다, 쟤. 팔 돌리는 거 보소. 일로 와봐, 고철 덩어리. 뒤져라! Yes. 약간 구독이라는 거는 어떤 개념이냐면 여러분들 월정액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한 달에 5,000원씩 저한테 이제 후원을 해주시는 정기 그게 있는데, 그거라면 여러분들이 뭐 이제 광고를 스킵하는 퀵뷰의 기능이 생긴다든지.
このネジがあれば、あの大きな機械生命体を修理できますね。
이거 얻었다. 오케이, 게이득 하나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또 여러분들이 특수 이모티콘을 쓸 수 있어요. 제가 직접 제작한 이모티콘이나 뭐 이런 거를 사용할 수 있는 권리가 생깁니다. 구독하신 분들은. 그런 게 있어요. 트위치에는.
역시 제 큰애가 네임드였구만. 어쩐지 너무 세다 했다. 여긴가?
レジスタンスキャンプに書かれていた 数列を座標に変換 すると、この辺 りになるはずなんですが。
우와, 뭐 미친 레벨이 30이야? 아니 뭐 전기톱 들고 다니네. 야, 막 들어가다 죽을 뻔했어. 여기 애들 왜 이렇게 레벨 높냐? 근데 30인데 뭐 강력하진 않은데. 우와, 데미지 봐, 미친. 아유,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됐어. 여긴데. 오, 잠깐만, 잠깐만. 너무 좁아, 너무 좁아. 근데 이 니어 오토마타는 되게 액션도 화려하고 좋거든? 근데 내가 하나 걱정되는 게 우리 방송에는 아재들이 많아가지고 좀 어지러워할 것 같아. 어지럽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괜찮니? 나 같은 젊은 사람은 어지럽지 않거든? 여러분은 좀 어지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 Yes. 여기다. 여긴데 여기 있나? 우와, 얘 뭐야. 감금당했어. 이런 건방진 미친 로봇가 감히. 얘 왜 에너지가 안 나냐? 와, 얘 피가 안 달아. 장난해 지금? 에너지가 안 달아. 설마 막 죽기 전에 자폭하고 막 그런 거 아니겠지? 와, 피 나는 거 봐. 야, 레벨 엄청 높아. 35야, 35. 일단 뭐 피템으로 피 채우면서 천천히 잡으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잘못하면 한 방에 간다. 조심해야 돼. 와, <laughs> 진짜 에너지 졸라 한다네. 잠복 주제 너무 센 거 아니야?
아, 회피는 어렵잖아요. 회피는 어렵지 않은데 너무 피통이 많네. 좀 뒤에 해야 되는 미션이었나? 강화한 검으로도 이 정도라니. 저 검으로 최대한 얍삽한 뒤에. 예, 맨. 예, 예. 뭐 쉽구만. 그냥 이것만 날리면은 뭐, 예. 못 오냐, 멍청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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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몹치고는 졸라 세, 근데. 애가 피통이. 이걸로 근데 밀어내면은 뭐 오질 못하네요. 아. Yeah, man. 됐다. 거의 다 죽였다. 죽어라! 끝났어, 끝났어. 오케이. 마무리. 빡!
おっと、この機械生命体の解析を。
좋아.
え、どうしてですか？
ちょっと気になることを言ってたから。
이 기계가 무슨 소리였지?
解 析完了。当該機械生命体は仲間を破壊されている。その怨恨を理由に、レジスタンスの男性をここに呼び出し、最終的に破壊した模様。
機械生命体が復讐した。
복수?
そんな複雑な 概念を持っているなんて、ちょっと考えづらいですが。
감정이 있다는 거지, 기계 생명체가, 그죠? 점점 진화를 한 거야, 기계들이.
この遺体は、レジスタンスキャンプで依頼された探し人でしょうか。
벌써 죽었네. 벌써 죽었네.
メモリを調べてみましょう。
끌려서 죽었어.
この人も復讐のためにここに来たんですね。
そして弱い方が殺された。
둘 다 복수를 하러 왔는데 약한 쪽이 죽은 거지. 메모리칩, 남자의 일기. 역시 약육강식의. 좋아. 일단은 미션 두 개를 다 했는데, 그러면은 어디 보자. 완료를 해야 되는데, 여기가 숲의 나라인가? 여기 숲의 나라 갖고 목적지. 저 위는 뭐지?
일단 나는 요쪽 캠프로 이제 워프 타고 가면 될 것 같긴 한데, 이거 뭐냐? 이거 물음표 돼 있어. 뭔지 모르겠다 이건. 일단 이쪽으로 가보자. 저기 가면 왠지 보스몹 같은 거 나올 것 같은데?
今回の件、依頼人の女性に報告するの気が重いですね。
아, 저기 가면 포드 C를 구할 수 있다고?
真実を知ったからには言わないと。
それがどんな真実でも。
그래, 제가 너무 센 거였네. 레벨이 여기 6인데 쟤 35였거든. 어쩐지 졸라 세다 했다. 가자. 제가 이상할 정도로 센 거였어. 설마 나가는 길이 막혔다던지. 퍼킹. 와, 사막에 진짜 많네, 몹들. 대학교 다닐 때 약간 뭔가 이런 사막 탐험 같은 거 좀 해보고 싶었는데, 신청받아서 막 사막 횡단 막 그런 거 이제 받는 거 있었거든요, 대학교 때. 근데 그거 하고 싶었는데 못했어. 여긴가? 아니야, 여기 아니야. 캠프는 이쪽이지. 얘 인간 아니에요. 얘 안드로이드입니다. 병기, 인간 병기예요. 기계인간. 얘도 퀘스트 있네. 뭐 이렇게 퀘스트가 많아? 잠시만. 그래서 또 완료부터 하죠. 캠프. 약간 그래서 뭔가 스태미너도 안 달고 거의 무한으로 막 전속력으로 뛰어다니는. 내용을 다시 얘기해드리면은 지금 여기까지가 어떤 스토리냐? 원래 이제 인간이 외계인들이 보낸 기계 생명체에 의해서 이제 달 쪽으로 쫓겨납니다. 지구에서 쫓겨나죠. 거기서 쫓겨난 그 인간들이 기계 생명체에 대항하기 위해서 이 안드로이드 병기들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 안드로이드 병기들이 외계인이 조종하는 기계 생명체와 싸우는 게 이제 큰 스토리인데, 지금 현재 좀 반전이 나왔던 거는 외계인이 있는 줄 알았는데 외계인이 이미 자신들이 직접 조종하던 기계 생명체들한테 다 털린 거야. 지금 스토리는 거기까지 진행이 됐습니다. 그 사람 죽었어요.
뭐야. 얘도 지금 또 동료가 당했으니까 또 빡쳤네. 좋아하는 상대도 죽이고 싶은 상대도 없다니. 그냥 가만히 있어. 방송이나 보라고. 그래. 원래 복수심 이런 거 안 좋은 거예요. 그죠? 건강하지 못한 거라고. 일단 이거 완료를 했고. 야, 근데 쟤 그것도 안 주냐? 퀘스트 완료했는데 보상도 안 주네. 이건 깬 거 아닌가? 왜 또 아직 떠있지? 통신환경 조사. 이게 메인 미션이고, 거대 로봇 조사. 9S한테 가서 얘기하면 되나? 아닌데. 제가 보상을 준다고? 이거 기계 생명체, 아, 기계 로봇 저거는 그럼 누구한테 완료하는 거예요? 그 기계 쪽으로 다시 가야 되나? 아니면은 됐다. 됐다. 오케이. 됐네요, 지금. 갱신했습니다. 그러면 다시 가서 위쪽에서 보상받으면 되겠지? 그 여자 없어졌네, 진짜로. 여기 한 명 있던 애 없어졌네요. 야, 복수하러 갔네, 지금. 기계 생명체랑 싸우러 갔네, 또. 아, 이러면 안 좋아, 이런 거. HP 최대 치업. 오, 괜찮아, 괜찮아. 야, 많이 좋네. 레지스탕스. 야, 칩 꽤 괜찮은 거 줬는데? 피통 줬어, 피통. 일단 피통 하나 달아주고, 보조 칩은 빼고. 솔직히 이거 하나 빼도 될 것 같아. 일단 제거하고, HP 최대치 3짜리 이렇게 달아주고, 그거 이제 완료를 어디서 하는지 찾아야 되는데, 거대 로봇 조사. 이거, 아, 이거 그거네. 저기 아까 우리 봤던 그 옵티머스 프라임 있지? 그거 걔한테 가면은 뭔가 고쳐서 어떻게 하나 본데? 일단 아까 그 컸던 로봇한테 한번 가보죠. 저 머리만 있던 로봇 있죠? 걔한테 가보자. 근데 그 녀석이 어딨었지? 저쪽이었나?
있던 위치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얘일 거야 아마 얘. 그죠? 좋아, 여기다. 47분 후. 2분만 더 지났으면 빡칠 뻔했어. 좋아, 이러면 어때? 나 겔스 110? 무슨 말이지? 인서력 현재요. 기계가 말을 하네. 오, 데이터 추출. 이 로봇이 만들어진 공장의 정보 같네요.